내 일이 아닌 부처님 일. 일이 잘 풀리지 않아 괴로우신가요? 이미 지나간 잘못되어진 일로 마음고생하고 있지는 않는가요? 앞으로 있을 막중한 일과 스트레스로 인해 답답하진 않으신가요? 우리들 살아가는 모습을 가만 지켜보면 일로 시작하여 일로 끝나게 마련입니다. 일 속에서 행복을 찾고 또한 괴로움을 느끼게도 됩니다. 일이야말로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됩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 적성에 맞는 일인지, 돈벌이가 괜찮은 일인지, 일하는 환경이 좋은지, 하고 싶은 일을 하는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지, 일이 잘 풀리는지, 할 일이 많은지, 일이 힘든지 재미있는지, 온통 우리의 삶은 일, 일, 일뿐입니다. 심지어는 노는 것조차 노는 일이 되니 말입니다. 이런 속에서 일이 잘 될 때는 행복을 느끼고, 일이 잘 되지 않을 때는 괴로움을 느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일의 홍수 속에서 울고 웃고를 연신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듯 일을 하는 사람들의 관심은 어떻게 일을 할 것인가에서 시작하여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어디서 일을 할 것인지, 언제 일을 할 것인지, 왜 일을 할 것인지 하는 것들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 수행자들은 너무나도 당연하여 한번 돌이켜보지도 않던 문제, 즉 누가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누가 일을 하다니 당연히 내가 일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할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봅시다. 내가 일을 한다고 했을 때 나가 누구입니까? 돌이켜 생각해 보았을 때 일의 괴로움과 즐거움, 시비와 분별, 잘하고 못함 등이 있는 이유는 거기에 나가 붙기 때문입니다. 내가 일을 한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일이라고 하는 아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일을 하면 자동적으로 일의 결과에 대한 시비가 생겨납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떻게 일을 하는지, 언제 어디에서 왜 일을 하는지에 따라, 또한 누구와 하는지, 좋아서 하는지, 적성에 맞는지 등등의 인연관계에 따라 수찬 시비와 분별이 생겨나게 됩니다. 밝은 수행자라면 그 어떤 일에도 나가 없어야 합니다. 나 없는 내가 함이 없이 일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나를 쑥 빼놓고 일체의 모든 일을 부처님께로 되돌려놓고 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내 일이 아닌 부처님 일이라는 굳은 믿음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이 안 된다고 괴로워할 것도 없고 잘 된다고 행복에 겨워 호들갑 떨 것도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면 이 일을 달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찌 부처님이 일을 한단 말인가? 기복으로 흐르는 일이 아닌가 하고 말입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기에서 부처님이란 우리들 내면 속의 본래 자리, 참나, 주인공을 말함이며 일체 법계에 편만하신 비로자나 법신 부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병통이 바로 내가 한다는 아상입니다. 내가 한다는 아상이 있게 되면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 더 잘하고 싶은 마음, 잘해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 칭찬받고 싶은 마음, 남보다 못했을 때의 열등감, 보다 잘했을 때 우월감에서 남을 얕보는 마음, 나 잘났다고 하는 거만함, 못하면 괴로운 마음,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의 답답한 마음 등등 수없이 많은 분별심이 생겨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다가 너무 큰 일이 터져 도저히 주체할 수 없을 만큼이 되면 우왕좌왕 괴롭다 괴롭다를 연발하며 심지어는 삶을 포기하는 경우까지 생겨나게 됩니다. 이 모든 일이 내가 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생겨나는 일들입니다. 나의 일이란 언제나 그렇듯 이렇게 번거롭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일체의 모든 일을 하매 내 일이 아닌 부처님 일로 되돌려 놓으라는 것입니다. 거짓 나의 일이 아닌 참나의 본래 자리에서 하는 일이라고 굳게 믿고 가는 것입니다. 본래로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다 마음자리, 본래 자리에서 나온 일입니다. 주인공이라 해도 좋고 한마음, 불성, 참나, 여래장, 참생명 이름이야 뭐라 해도 좋지만 그 한자리에서 나온 일임은 분명한 일입니다. 주인도 없고 내 것 내 것의 분별도 없고 그저 텅 비어있는 그 자리에서 나왔건만 우리들이 내 것이라고 분별하고 잡으려 하고 내 일로 붙잡느라 정신이 없다 보니 그로 인해 온갖 괴로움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본래 나온 자리 그 근원으로 다시 돌이켜 놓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한다고 하는 어리석은 마음으로 온갖 시비분별과 갖은 숱한 일들을 만들어 놓았으니 여기에 또다시 내가 하게 되면 도리어 또 다른 업식만 더하는 꼴이 되고 맙니다.
나만 쑥 빠지고 없어지면 됩니다. 나만 죽어버리면 됩니다. 더럽혀진 거울을 닦으면 맑고 깨끗한 거울이 저절로 드러나듯 탐진치에 물든 나를 비워버리고 나면 저절로 본래 자리 참성품이 밝게 드러나는 법입니다. 부처님 일로 돌려놓고 나면 저절로 부처님 일 불사가 되는 것입니다. 불교 수행을 한다, 내가 수행자다 하지만 정말 수행자가 해야 할 일은 정작 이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닌 부처님이 하시는 것이라는 굳은 믿음 말입니다. 그렇게 굳게 믿고 온전히 놓는 일 말입니다. 부처님께로 돌이켜놓고 나면 이제부터 일체의 모든 일은 내 일이 아닌 부처님 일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 근심 걱정할 것도 없고 좋아 날뛸 것도 없습니다. 잘 되는 것도 부처님 일, 못 되는 것도 부처님 일이니 내가 걱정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본래의 참생명 주인공은 이렇듯 어디에도 걸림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 밝은 주인공으로서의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중생으로서의 삶을 접고 부처님으로서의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턱 놓고는 진짜 부처님 일로 되어졌을까 하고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마음에서 돌이켜 놓았다 하면 이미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자꾸 생겨나는 의심이 되려 한 생각 돌이킨 부처님 마음을 주저앉게 만듭니다. 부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바치고 온전히 공양을 올리는 일. 이보다 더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쉬운 것이 부처님 법입니다. 억겁동안 중생 마음을 닦고 닦아 언젠가 부처 마음 될 날을 기다리자니 얼마나 더디고 얼마나 답답한 노릇입니까? 이 몸 그대로, 이 마음 그대로, 이 자리에서 놓고 나면 그대로 부처님인데 말입니다. 한 생각 돌이키면 부처님인데 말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한다는 아상을 녹이기 위해 나를 비우고 대신에 밝은 참생명 부처님 본래 자리로 일체를 던져버리자는 것입니다. 이 공부는 부처 되려고 닦는 공부가 아니라 이미 되어 있는 부처 생명으로 살아가는 공부입니다. 부처님 되는 공부가 아니라 이미 부처님임을 믿는 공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한 능력을 가져다 쓰는 법. 일체 모든 일을 부처님 일로 돌리라는 말은 나라는 아상을 녹이기 위한 수행 방편입니다. 나아가 주위 경계의 일이라는 경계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내 중심을 굳게 잡고 살아가자는 말입니다. 내 주인공 자성불 굳게 믿고 그 자리에 일체를 다 놓고 가자는 말입니다. 방아척 하자는 말을 쉽게 풀이하자니 부처님 일로 돌려놓으라고 한 것입니다. 부처님께 빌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기복으로 흐르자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내 중심 굳게 믿지 않으면 누구를 믿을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껍데기로서의 거짓 나를 믿지 말고 참 주인공으로서의 참 나를 믿자는 말입니다. 크게 믿으면 크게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괴롭고 내가 기쁘고 내가 슬프며 외롭고 서글프고 내가 있으니 칭찬받고 싶고 이름 드러내고 싶고 잘나고 싶고 얼굴이며 외모도 꾸미고 싶고 다이어트해서 내 모습 아름답게 가꾸고 싶고 우리가 살아가며 만들어내는 모든 일들이 다 나라는 놈이 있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나만 쑥 빠지면 어느 한 가지에라도 걸릴 것이 없습니다. 아상 때문에 세상이 괴롭고 힘겨운 것입니다. 그래서 아상을 놓으면 세상 어느 것에도 걸릴 것이 없어집니다. 부처님 일이라고 했을 때 부처님이란 내 밖에 있는 부처님이 아닙니다. 내 안에 참나, 자성불, 주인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 일이라고 하면 온갖 괴로움이며 분별, 욕구, 집착이 붙습니다. 그래서 잘 되면 행복, 못 되면 괴로움하고 분별짓게 됩니다. 그러니 세상이 참 답답한 노릇이죠. 그런데 내 앞에 펼쳐지는 이 모든 일들을 부처님 일로 돌려놓게 되면 내가 걱정할 일이 없어집니다. 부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굳게 믿고 놓으면 사사로운 나의 욕심이며 분별, 집착이 놓여지게 됩니다. 잘 되는 것도 부처님 일이니 너무 들뜰 것 없고, 못 되는 것도 부처님 일이니 너무 괴로워할 것 없고, 내 일이라고 하면 내 능력의 범위 한도 내에서만 잘 할 수 있겠지만 부처님 일이라고 하면 능력이 무한대로 확장되어 못하는 것이 없어지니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실제로 내가 한다고 내 일이라고 하고 일을 추진하면 내 능력을 넘어서는 일에 대해서는 잘 알 수가 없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일을 시작하면서 그래 부처님 일이다 하고 부처님께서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턱 놓고 일을 하면 사사로운 나가 사라지는 대신에 무량수 무량광 부처님의 능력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일들이 저절로 풀리게 됨을 경험합니다. 이 말은 결코 헛물캐는 말도 안 되는 말이 아닙니다. 참으로 이렇게 하면 밝게 밝게 되게 돼 있습니다. 주인공 굳게 믿고 자성불 주인공이 알아서 하라고 턱 맡겨 놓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산다면 세상 사는 것이 얼마나 자유롭고 당당하겠습니까? 내가 산다고 하니 걱정되고 이것저것 재봐야 하고 불안하지. 부처님께서 산다고 하면 그냥 그렇게만 턱 놓고 살면 세상 그보다 당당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든든한 부처님 백 믿고 사는 사람이니 말입니다. 그렇게 돌려놓고 나서 부처님 일로 돌려놓았으니 잘 되겠지 하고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놓은 것이 아닙니다. 놓는 흉내만 낸 것입니다. 내 일이 아닌데 잘 되겠지, 못 되겠지가 어디 있어요. 잘 돼도 부처님 일, 못 돼도 부처님 일이라 생각하고 잘 되고 못 되는 양쪽을 다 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못 되면 그것도 잘 되느라 못 된 것이라고 또 한번 굳게 그 결과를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크게 놓은 것이지요. 잘 되려고 이렇게 하면 잘 될 줄 알고 놓는다고 하면 그것은 한참을 방아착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쉽게 말해 부처님 일로 돌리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하든 내 일이 아닌 부처님 일입니다. 알아서 잘 이끌고 가세요. 난 모릅니다 하세요. 난 어리석어 모르니 밝으신 부처님께서 이끌고 가십시오. 잘 되든 못 되든 나는 그저 순간순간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그냥 그러기만 하면 그 뒷일은 자성부처님께서 다 알아서 할 것입니다. 못난 나를, 모자른 나를, 능력에 한계가 있는 나를 잡고 가지 말고 무량무변의 한도 끝도 없는 무한생명 부처님을 잡고 가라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해보세요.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그냥 그렇게 실천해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만 잘 안 된다고 생각되는 것도 부처님이 안 되는 것이지 내가 안 되는 것 아니다 하고 놓고 가세요. 처음엔 잘 안 되는 것이 그것이 잘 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잘 되면 수행 왜 하겠어요? 쉬우면 그것이 잘못된 것이겠지요. 계속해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법우님 스스로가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순간순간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무한 능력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디에서 이런 능력이 나왔을까 하고 참 신기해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체험하고 나서도 그 환희심마저 부처님 것으로 돌려야지 내가 가지려고 하지 마세요. 부처님 일이니 당연한 것입니다. 내 일에서는 불가능한 일도 부처님 일이니 당연한 것입니다. 놀랄 필요도 없다는 것이지요. 이제 법우님은 무한 능력을, 법계의 무한 능력을 가져다 쓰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배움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내 능력 안에서만 이룰 수 있었고, 내 것 안에서만 가질 수 있었고, 내 아이큐 안에서만 헤아릴 수 있었으며, 내 생각 고정관념 안에서만 판단할 수 있었지만, 이젠 부처님 능력을, 부처님의 고정되지 않은 무한한 생각을, 법계의 모든 소유를 그저 가져다 쓸 수 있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참으로 그러한 것입니다. 이제 실천해보는 일만 남았습니다. 생활 속에서, 경계 속에서 그대로 실행에 옮겨보는 것 말입니다. 나로 살지 말고 부처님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나는 없다. 나는 없습니다. 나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가 없는 이유는 나 홀로 만들어진 것은 어디에도 없기 때문이며 나 스스로 배워 익힌 것은 어디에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몸도 내가 아니며 마음, 생각 또한 내가 아닙니다. 이 몸이란 부모님을 의지해 태어난 것이며 마음, 생각들이란 가정, 학교, 사회 그리고 살아오며 부딪혀온 이 모든 환경들로부터 배워 익혀온 것들에 불과합니다. 어느 하나 내 스스로 만들어 놓은 것은 없습니다. 결코 찾을 길이 없습니다. 몸이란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입니다. 또한 몸을 구성하고 있는 육신의 지수화풍 또한 이 우주의 지수화풍을 잠시 인연에 맞게 빌어다 쓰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여기 쌀이 있습니다. 분명 쌀과 나는 별개입니다. 그러나 물과 열의 인연을 지어주고 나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밥이 됩니다. 밥은 밥이지만 우리가 밥을 먹고 나면 밥은 더 이상 밥이 아닌 나가 되는 것입니다. 살이 되고 뼈가 되어 내 몸이 되는 것입니다. 물도 물이지만 마시고 나면 나가 되고, 과일도 과일이지만 먹고 나면 나 내 몸이 되며, 공기도 공기지만 들이마시고 나면 나의 호흡이 됩니다. 본래부터 나였던 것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잠시 인연 따라 나에게로 오면 그것을 보고 나라고 이름 지어 집착하는 것일 뿐입니다. 지금 우리의 몸은 시간이 흐른 뒤까지 지금 이 모습, 이 세포 그대로의 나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나는 변화합니다. 어떤 살저름을 보고 나라고 이름 지을 수 없습니다. 손가락이 잘렸다면 그 잘린 손가락을 보고 나라고 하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몸에서는 한치라도 나를 찾아볼 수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 생각, 가치관들이 나일까요? 내 마음은 어디에서 나왔으며, 생각이며 가치관이며 선악관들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른 사람의 말이거나 배운 말이거나 살아오며 환경에 의해 익혀온 이야기일 뿐입니다. 가정환경, 학교, 사회, 역사, 책, 사람들, 이 모든 주변 일체의 환경에 의해 내 마음, 내 생각이 만들어진 것일 뿐입니다. 만들어지지 않은 순수한 생각을 꺼내어 보십시오. 만들어지지 않은 순수한 말을 꺼내어 보고, 만들어지지 않은 순수한 마음을 일으켜 보십시오. 입을 여는 순간 우리는 익혀온 말을 하고, 익혀온 생각, 생각의 조각을 짜맞추는데 머리를 굴리게 됩니다. 익혀온 관습, 생각, 가치관, 선악관, 고정관념들이 우리의 머릿속을 온통 어지럽혀 놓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고 성격이 다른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자라고 익혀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나름대로의 환경 속에서 나름대로 주워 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선악이며 성격이나 몸매의 좋고 나쁨, 유식과 무식에서 능력의 많고 적음, 근기의 우열, 이 모든 것들은 본래 있지도 않습니다. 본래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온 천지 가득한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린 나라고 하는 통 속에 주워 담는 것을 배워왔습니다. 나름대로 주워 담고는 좋으니 나쁘니, 잘났느니 못났느니, 행복하니 괴로우니, 크니 작으니, 똑똑하니 어리석으니 수찬 분별을 일으킵니다. 그 분별 속에 우리네 중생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그놈만 놓으면, 나만 없어지면 그만 온갖 분별이 딱 끊어져 온통 환히 밝아지는 줄을 모릅니다. 그렇게 제 스스로만큼의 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 놓고는 밖을 탓하고 삽니다. 그러니 본래 내 생각 내 마음 또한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성격이 나인가요? 성격 또한 환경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며 앞으로도 끊임없이 변해갈 것입니다. 지금의 성격이 나인 것 또한 아닙니다. 과연 무엇을 보고 나라고 이름 붙이시겠습니까? 어디에서 나를 찾으실 건가요? 나는 없습니다. 나는 애초부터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 수레가 있습니다. 바퀴가 수레인가요? 바퀴살이 수레인가요? 손잡이가 수레입니까? 수레는 어디에도 없지만 인연 따라 잠시 수레라는 이름이 붙은 것뿐입니다. 그렇기에 수레는 말이 없습니다. 아무런 분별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진 인연 따라 잠시 만들어진 것에 수찬 분별을 지어 형상화하고 상을 지어 나라고 이름 붙입니다. 그때부터 나는 거짓 생명력을 지닙니다. 우리의 삶을 가만히 봅니다. 제 스스로 거짓 나를 만들어 놓고 스스로 만들어 놓은 거짓 나의 인연 노름에 울고 웃고를 숱하게 반복하며 어리석게 살아갑니다. 그러니 어디에 나를 붙이시겠습니까? 무엇을 나라고 하시겠습니까? 나가 본래 없을진데 무엇을 괴로워하며 무엇을 행복해 하시겠습니까? 나 없는 자리에 그 어떤 깨달음을 붙일 것입니까? 나 없음이면 그대로 깨달음인 것을.